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뒤를 이어서 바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일어났었던, 국내에서 일어났었던 대표적인 이제 항일운동에 대한 설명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타임은 좀 짧게 끝내도록 할게요. 자, 내용을 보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먼저 6번 60만세 운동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제 사회주의 운동과 그 다음에 그 영향을 받았었던 농민운동 그리고 노동운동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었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번 시간에는 바로 60만세 운동과 그 뒤를 이어서 등장했었던 이른바 광주학생항일운동에 대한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내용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동그라미 6번에 60만세 운동 별표 1개 반. 자, 60만세 운동은 다음과 같은 내용입니다. 즉, 조선의 마지막 왕이 누구죠? 여러분들? 고종이 1919년에 돌아가신 다음에 조선의 왕이었던 사람은, 그러면서도 지금 현재 그때 당시까지 생존했던 분은 딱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누구냐면 고종의 뒤를 이어서 왕위를 계승했었던 순종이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1926년에 그 순종마저도 드디어 돌아가시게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3.1운동의 경우에는 바로 이제 고종의 국장일에 지방에서부터 임금이 돌아가시면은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다 같이 올라와가지고서 국장에 참여하는 것을 일종의 전통처럼 여겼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조선의 마지막 왕이었었던 이 순종이 돌아가셨을 때 지방에서 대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다시 한번 서울 지역으로 국장에 같이 참여하려고 몰려들게 되는 상황이 벌어졌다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3.1운동도 그렇게 해서 몰렸던 사람들이 중심이 돼가지고서 이제 만세운동을 벌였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 우리나라의 이 3.1운동을 제2의 3.1운동으로 이 순종의 국장일을 이용해야겠다는 생각했었던 사람도 있었어요. 그들이 바로 누구냐면 바로 여러분들과 같은 학생들입니다. 이 학생들은 이때 당시에 사회주의파하고 그 다음에 민족주의파로 갈려있던 상황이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서로 이념적인 측면에서 서로 싸움을 벌였던 것은 사실이긴 하나, 사회주의든 민족주의든 싸우는 것은 두 번째 문제고 일단 독립부터 하는 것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일까? 그때 당시에 사회주의 계열 쪽에 해당되는 학생들과 그 다음에 민족주의 계열 쪽에 해당되는 학생들끼리 같이 손을 잡게 돼요.
그래가지고 당시에 이 순종의 국장일날 바로 다 같이 모여가지고서 이때 거기에 몰려와 있었던 민중들에게 이제 전단지를 같이 뿌리면서 같이 만세운동을 주도해야겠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당시에 이 학생들은 아무도 모르게 바로 이제 전단지를 엄청나게 많이 인쇄를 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일제도 바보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제는 분명히 제2의 3.1운동을 놀리려고 하는 세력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알다시피 1920년대 들어와가지고서는 바로 일제가 비록 헌병경찰 통치에서 보통경찰 통치로 바꾸긴 했었지만 대신에 헌병경찰 통치 시기일 때보다도 훨씬 더 많은 숫자에 해당되는 경찰들을 충원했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들이 예전보다도 훨씬 더 많이 조선의 독립운동에 대해서 감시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일까요? 그때 당시에 그만 인쇄를 하고 있었던 현장들이 대거 되게 많이 이제 들키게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서 결과적으로는 이 60만세 운동에 쓰이게 될 전단지의 상당수가 뺏기게 되는 사태가 벌어졌어요. 하지만은 일부 전단은 실제 60만세 운동이 벌이던 바로 이 순종의 국장이 벌이던 그 장소에 실제적으로 갖고 가게 되는 사람들도 일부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모여 있었던 그런 일부 학생들이 바로 이 전단지를 순종의 국장을 보기 위해서 지방에서부터 올라왔던 사람들에게 열심히 뿌리면서 전부 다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여러분들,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게 되자 당연히 제2의 3.1운동을 생각하게 되었었던 거기에 몰려있었던 많은 민중들이 다 같이 대거 여기에 참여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보여지게 됐던 것이죠. 하지만 선생님도 얘기했다시피 일제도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즉 당시 일제는 바로 이렇게 결과적으로 자기네들이 이것을 진압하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바로 확실하게 다 색출해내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었기 때문에 당시에 뭘 하게 됐었냐면 일반 시위 민중들을 엄청나게 위압을 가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경찰대를 꾸리게 됩니다. 즉 순종의 국장일에 기마 경찰대를 이때 당시에 동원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본 경찰이 옆에 있으면 가만히 있었던 이 조선인들의 경우에도 왠지 무서워서 후덜덜거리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그런데 그 경찰이 말까지 탔어요. 말도 한 마리가 아니라 몇십 마리, 몇백 마리가 되는 그런 말을 탄 경찰들이 한꺼번에 시위를 벌이는 그런 사람들을 에워싸가지고서 다른 쪽으로 밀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이것에 그만 시위를 벌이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의 상당수는 그만 해산을 당하게 되었고, 60만세 운동은 시도는 좋았지만 결과적으로는 실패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민족의 바로 이 독립운동의 시도가 매번마다 이렇게 참담한 결과만 갖고 왔었었느냐? 꼭 그런 건 아니었어요. 그 대표적인 사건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그 광주 학생 항일운동이라고 하는 운동이었습니다. 이제 선생님이 실제 광주 학생 항일운동을 일으켰었던 장본인이 직접 자신의 상황을 의견으로 썼었던 그 글을 한번 읽어본 적이 있었는데요. 내용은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여기서 광주는 경기도 광주가 아니에요. 전라도 광주입니다. 당시에 학생들은 여러분들이 등교를 하기 위해서 버스를 타는 것처럼 당시에는 기차를 타고 다녔었다고 합니다. 이게 하굣길인지 아니면은 등교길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바로 학교에서 하굣길이라고 치죠. 학교에서 이제 그 학교가 끝나서 드디어 이제 집으로 가게 됐었던 박춘채 씨는 당시에 중학생이었었어요. 되게 어린 나이였었죠. 이 중학생이었던 이 박춘채 씨가 바로 기차를 타고서 이제 집으로 가는 과정 중에서 친구들과 같이 왁자지껄 막 놀고 있는데, 한참 놀고 있는데 어디선가 갑자기 어떤 여자의 비명소리가, 근데 어린 여자아이의 비명소리가 들리게 된 겁니다. 막 하고 말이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되니까 이때 당시에 바로 이 박춘채 씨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중학생 박춘채는 어떻게 된 건가 한번 알고 싶어가지고서 그래서 옆에 한참 가고 있는 기차 옆 칸으로 한번 가봤어요. 그랬는데 거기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어떤 한 조선인 여학생이, 바로 조선인 여학생인데 우리나라의 전통을 많이 따라했기 때문에 당시에 머리를 댕기머리 모양을 이제 끼고 있었거든요. 근데 당시에 바로 이 일본인 남학생이, 일본 중학생이자 남학생이었던 한 학생이 당시에 어떻게 됐냐면은 이 조선인 여학생의 그 댕기머리를 확 잡아당긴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것을 막 흔들리고서 조센징 조센징 하고 막 놀리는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때 당시에 이 박춘채 씨는 좀 열이 받았죠. 근데 자세히 봤더니 그 여학생이 알고 봤더니 자신의 사촌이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눈에서 불이 났지만 일단은 그 시대 때의 중학생은 바로 일반적으로 봤을 때 지식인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막 움직이면 안 된다고 생각했었던, 함부로 막 주먹을 날리면 안 된다고 생각했었던 학생들은, 이 박춘채 학생은 당시에 이 상대편 일본인 학생에게 신사답게 말을 했대요. 야, 누구누구야. 지금 현재 네가 우리 그 여학생의, 힘없는 여학생의 머리를 잡고서 흔들고 이렇게 하는 게 무슨 짓이냐, 남자로서 창피하지도 않냐 라고 하면서 이제 준엄하게 꾸짖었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때 당시에 일본인 남학생이 이 박춘채 씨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바로 조센진 따위가 지금 감히 누구한테 뭐 어쩌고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여기에 열받았던 박춘채 씨는 바로 화가 난 나머지 그 일본 남학생에게 야, 너 다음 역에서 따라 나와, 내려 라고 얘기했었죠. 그리고 드디어 기차가 다음 역에 도착합니다. 도착을 하게 되자 이때 당시에 이 박춘채는 중학생 박춘채는 바로 이제 기차역에서 내렸죠. 상대편도 내렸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상대편도 내렸는데 그 뒤를 따라서 일본인 학생들이 우르르 같이 내린 겁니다. 일본인 남학생들이 같이 한번 붙어보겠다 이거죠. 근데 문제는 박춘채, 중학생 박춘채가 밑에 내려가가지고서 얘네들과 혼자서 싸우려니까 확실히 힘이 딸릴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박춘채 학생의 주변에는 조선인 남학생도 잔뜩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어떻게 했냐면은 당시에 조선인 남학생이 박춘채 학생을 돕기 위해서 우르르 같이 내렸고, 그리고 기차가 떠나는 과정 중에서 이때 당시에 그 역에서는 한일 학생들 간에 이른바 대난투극이 벌어지게 됩니다. 대난투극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패싸움이 벌어지게 돼가지고서 이 광주에서 충돌이 벌어졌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때 당시에 이 사태가 너무나도 크게 일어났었던 사건이다 보니까 당시에 그 지역에 있는 경찰들이 떠가지고서 그래서 그들을 전부 다 한꺼번에 경찰서로 연행을 해갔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만 본다고 한다면 일종의 하나의 에피소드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근데 문제가 생깁니다. 당시에 경찰들은 바로 이 학생들 다 잡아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일본 학생의 경우에는 너 다음부터 그러면 안 돼 이런 식으로 한번 혼내고 훈방해주는 것으로만 끝냈습니다. 그런데 조선인 학생들의 경우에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며칠 동안 바로 경찰서에 있는 유치장에 가둬버렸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훈방을 다시 이제 풀어줬는데, 그런데 문제는 그 학생들은 전부 다 본교로 돌아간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에서 제가 아까 일본 학생들은 한 번도 그렇게 된 적이 없는데 조선 학생들은 전부 다 징계를 받게 되는 사태가 벌어지게 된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경찰들이 편파적으로 대처했을 뿐만 아니고 학교도 마찬가지고 똑같이 편파적으로 대처했겠죠. 그 징계를 내린 것은 바로 그 학교가 그렇게 했겠어요. 사실상 그 학교가 그렇게 한 것도 있겠지만은 위에서 그런 명령이 떨어진 것도 있겠죠. 결과적으로 어떻게 벌어졌느냐? 바로 여기에 열받았었던 이때 당시에 바로 그 징계를 받았던 학생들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서 자기네 학교에 있는 학생들에게 다 그 사정을 다 얘기했던 겁니다. 얘기하게 되자 이들은 이때 당시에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옛날서부터 계속해서 조선놈은 안 돼, 조선놈은 뭐가 안 돼, 뭐 잘못되고 니네들은 좀 수준이 낮아 라는 식으로 해가지고서 항상 조선 사람들을 대우를 나쁘게 처리했었고, 항상 학생들이 그걸 직접 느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민족 차별적인 대우 자체도 이제 굉장히 안 좋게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됐었던 것이죠. 항상 그것 때문에 일본의 일제의 식민지 교육에 대해서 불만이 많았는데, 그런데 공식적으로 이렇게 딱 얼굴에 보이게 우리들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엄청나게 이제 그 뭐라고 할까, 그 싸움 처리 과정을 불공평하게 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자 여기에 화가 났었던 학생들이 이렇다고 한다면 일제가 바로 교육정책을 잘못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서 그날로 그 학생들이 전부 다가 이제 전부 다 학교에 왔다가 한꺼번에 이 얘기를 듣고서 수업을 받지 않고 거리로 뛰쳐나간 겁니다. 거리로 뛰쳐나가가지고서 어떻게 했냐면 일제를 향해서 일제의 차별적인 교육을 중단하고 조선인에 대한 차별적인 교육을 중단하고 그 다음에 식민지 교육을 중단하고 그리고 뭐 일제, 나중에 가선 일제는 물러가라 뭐 이런 식의 시위를 열심히 하게 된 거예요. 그러자 이제 그 학교도 당황했고 그 다음에 일본 경찰도 당황했죠. 근데 문제는 뭐냐? 그것을 알게 되었었던 광주 지역의 다른 학교들이 이때 당시 각 지역에서 각각의 그 학교에서 학생회장들이 이제 이쪽 학교로 와가지고 우리 이 박춘채 학생이 다니던 이 학교의 사정을 물어본 거예요. 물어봤는데 상황이 그렇게 됐다라고 얘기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평소에 똑같이 민족차별 교육에 대해서 불만과 그 다음에 민족차별 대우에 대한 불만이 많았었던 다른 지역의 광주의 다른 지역에 있었던 학생들도 전부 다 화가 나가지고서 어떻게 했냐면은 다 같이 거리로 뛰쳐나와서 일제의 차별적인 교육과 그 다음에 일제의 통치를 전부 다 중단하라 라고 하면서 열심히 시위를 하러 나가기 시작했던 겁니다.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학생들은 학교에 등교를 했어요. 등교를 했는데 그런데 문제는 바로 등교를 했긴 했었지만은 수업은 받지 않고서 등교하면서 아이들이 모이게 되니까 그 모였던 인원들이 그대로 거리에 뛰쳐나가지고서 계속 시위를 하게 되다 보니까 일제는 바로 이것을 그냥 내두면 안 되겠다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그런 과정 중에서 또 기가 찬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바로 광주 지역에 있었던 어떤 그 일본인이 운영하는 그 신문사가 신문 기사를 냈는데 그 신문 기사에는 내용이 어떤 식으로 쓰여 있었냐면은 이번에 사건의 경우에는 바로 일본인이 좀 이 조선인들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조선인의 민족적인 수준이 좀 낮지 않냐. 그러니까 걔네들을 똑같이 우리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의 글을 썼던 겁니다.
가뜩이나 사람 비하하는 것 때문에 열받아 죽겠는데 바로 거기다가 기름을 확 부어버린 거죠. 바로 그날 밤 얼마 후에 바로 이 학생들 중에 일부는 그 신문사 쳐들어가가지고 밤중에 몰래 쳐들어가가지고서 윤전기라고 있어요. 이 윤전기가 뭐냐면 신문을 인쇄하는 기계인데 그건 조금이라도 오염되면 기계 자체를 버려야 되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모래를 확 뿌려버린 겁니다. 때문에 그 신문사는 한동안 신문을 발행을 하지 못하는 사태가 벌어졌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길가에서 소규모의 한국 학생들이 막 이제 시위를 하는 경우가 있게 됐었는데 그 지역에 질락었었던 일본인 남학생들이 바로 조선인들을 전부 다 그냥 혼 좀 내주자라는 상황에서 이 광주 시내 곳곳에서 한인 학생들 간의 패싸움이 정말 수두룩하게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한 경우는 일본 쪽에 있는 한 학생의 경우에는 직접 우리나라의 학생들과 싸움을 벌이다가 자기가 몰래 갖고 있었던 칼을 갖고 와가지고서 조선인 학생의 얼굴을 그어버리는 그런 사태까지 벌어지기도 했었던 거예요. 실제로. 자, 이렇게 되게 되자 이것이 되게 걷잡을 수 없게 되었었고, 그렇게 되는 과정 중에서 이 광주 지역에서 쌩 난리가 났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던 다른 지역의 학생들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인가 하고 다른 지역에 있었던 서울을 비롯한 다른 지역에 있었던 학생들이 대거 학생회장과 같은 대표단들을 파견해가지고서 상황을 물어봅니다. 물어보고 나서 이게 정말 분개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 사건이 순식간에 전국으로 확산이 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학생들이 한때 바로 다 같이 동맹 휴업을 하면서 그러면서 거리를 뛰쳐나와가지고서 열심히 바로 일제의 식민차별 통치를 중단하고 그 다음에 식민 통치를 중단하고 식민지 학생들에 대한 차별적인 교육을 중단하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열심히 시위 활동을 벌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었냐면 바로 일제가 이런 학생들이 이제 시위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궁여지책으로 학교 자체에다가 휴교령을 내려버렸어요. 왜냐? 학생들이 시위하러 나가기 전에 항상 모이는 장소로 선정했던 곳이 바로 학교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학교를 휴교하면 애들이 밖에 나가서 시위를 안 할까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하지만 웬걸 진짜 과연 그것이 중단됐을까요? 나중에 일제가 우리나라의 국내에 있었던 독립운동단체 중에서 유일하게 인정해주고 있었던 독립운동단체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단체 이름은 바로 뭐냐면 곧 배우게 될 신간회라고 하는 단체가 있었었는데요. 바로 이 신간회 단체의 광주지부에서 이 상황에 대한 조사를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가가지고서 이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직접 민족 지도자들끼리 모여가지고서 당시에 일제의 경찰서를 항의 방문을 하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신간회는 바로 이 사건을 기폭제로 삼아서 제2의 3.1운동을 벌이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것은 이 나중에 가서 이 운동이 사그러들긴 했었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에서 3.1운동이 터진 다음에 생각보다도 꽤 많은 학생들이 되게 많이 참여하고 거기에 이제 동조했었던 많은 사람들도 같이 이제 항일운동에 참여하는 결과를 불러일으켰다 볼 수 있겠죠. 최대 규모의 항일 민족운동의 역할을 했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프린트 10페이지에 동그라미 7번에다가 별표 2개 반 쳐주세요. 광주 학생 항일운동 1929년입니다. 동그라미 1번 배경에서는 평소의 민족차별 교육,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2번은 차별대우. 이것 때문에 반일 감정이 격앙될 수밖에 없었죠. 바로 어느 지역이라고요? 여러분들? 이 사건이 일어난 곳은 바로 전라도 광주입니다. 광주에서 한국 학생들과 일본 학생들의 충돌 밑줄 칩니다. 근데 오른쪽에다 또 밑줄 칩니다. 일본 경찰들의 편파적 대처 밑줄. 그 다음 줄에 그것 때문에 다음 줄에 밑줄 칩니다. 광주 지역 학생들의 시위 가담 속출 밑줄 칩니다. 그리고 이들은 다 같이 민족차별 중지를 외치고 또 한 가지 식민지 교육제도 철폐, 나중에 가서는 일제의 바로 통치를 철폐해라 라고 하는 주장까지 가기도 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거에 대해서 상황은 동그라미 1번 일제는 어쩔 수 없이 휴교령까지 내려야 되는 상황이었고요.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2번 상황에서는 신간회 광주지부에서 조사단을 직접 파견했었고 이것은 점차 점차 전국으로 확산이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의의는 빈칸에 적겠습니다. 3.1운동. 3.1운동 이후 최대 규모의 항일 민족운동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